SA Luxury Auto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두 바퀴 위에 가장 흥미로운 머신 중 하나인 이천이십오 가와사키 닌자 제트엑스 십알을 소개해드립니다. 파워와 스피드 그리고 정밀함을 원하는 라이더들에게 꾸준히 사랑받아온 이 슈퍼바이크는 이천이십오 년형에서 성능과 기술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되어 도로와 트랙 모두에서 진지한 경쟁자가 되었습니다. 닌자 제트엑스 십알의 심장은 바로 강력한 구백구십팔 세제곱센티미터 직렬 사기통 엔진입니다. 이 엔진은 폭발적인 가속력과 최고의 속도를 제공하여 어떤 라이더라도 짜릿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육 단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럽고 빠른 기어 변속을 지원하며 고속 주행은 물론 트랙 주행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가와사키는 카와사키 Traction Control과 다양한 주행 모드, cornering management 같은 첨단 전자 장비를 탑재해 다양한 주행 조건에서 최적의 퍼포먼스를 제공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는 바로 공기역학 설계입니다. 가와사키의 월드 슈퍼바이크 머신에서 영감을 받은 새로운 카울 디자인과 winglet은 고속 주행 시 downforce와 안정성을 향상시켜 퍼포먼스를 한층 끌어올립니다. 이로 인해 성능뿐만 아니라 외관에서도 한층 더 공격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을 주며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테일라이트는 세련된 스타일을 더하는 동시에 탁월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에서도 닌자 제트엑스 십알은 여전히 뛰어납니다. 가벼운 차체와 완전 조절식 서스펜션 시스템이 결합되어 부드러운 주행감과 정밀한 코너링을 제공합니다. 전면에는 쇼와 밸런스 프리 포크가, 후면에는 고성능 리어 쇼크 업소버가 장착되어 고속 코너링 시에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은 듀얼 전면 디스크를 사용해 강력한 제동력을 보장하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줍니다. 이천이십오 년형에서는 full color 티에프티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속도, 기어 위치, 랩 타임, 주행 모드 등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 연결 기능을 통해 내비게이션, 전화, 음악 등을 쉽게 이용할 수 있어 편의성까지 챙겼습니다. 라이딩 포지션과 시트 설계도 장거리 주행 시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최적화되었으며 스포티한 주행과 편안한 주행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연료 탱크 용량도 충분해 장거리 라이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오 가와사키 닌자 제트엑스 십알은 가와사키의 혁신과 퍼포먼스에 대한 집념을 잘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프로라이더뿐만 아니라 짜릿한 슈퍼바이크 경험을 원하는 모든 라이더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트랙에서의 빠른 랩 타임 추구부터 도로에서의 스릴 넘치는 주행까지 닌자 제트엑스 십알은 모든 면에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고성능 바이크와 최신 모델 리뷰를 계속 보고 싶다면 SA Luxury Auto 채널 구독 잊지 마세요. 최신 라이딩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